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초각별이 코아랑 같이 새로운 조각 컨텐츠 육하원칙 조각 배틀을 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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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우 아우
안녕하세요.
Hi hi.
아우 아우 아우.
어우, 어우.
자, 오늘은 저희가 좀 특별한 스킨을 끼고 왔는데요. 요거 저희 팬카페에 스노우캣님께서 제작을 해주신 그 동물 잠옷 그 패키지예요. 근데 저는 그 원숭이입니다. 원숭이. 여기 뒤에 디테일하게 꼬리 있는 거 보이시나요?
맨날 원숭이야, 이 형은.
그러니까 나 좀 원숭이 좀 벗어나고 싶은데.
꼬리가 있어. 그렇네. 꼬리가 위로 올라와 있네.
나 좀 지금
원숭이라고 하면 그냥 심심하니까 사이어인으로 하자.
무슨 소리죠?
<laughs>
손오공, 손오공.
이용.
네. 저는 그거 해주세요. 다음부터 막 호랑이 아니면 막 용, 라이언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멋있는 거.
아, 호랑이 뛰긴 하시구나.
아메바, 간세포, 바이러스,
초도 호랑이 띠인데. 안녕 띠동갑.
안녕, 띠동갑.
아, <laughs> 반가워 띠동갑. 그래.
더 먹은 호랑이와 아직 더 젊은 호랑이네.
<laughs> 저기 여기 띠동갑? 일로 와봐. 그런 의미에서 자네는 뭔가 이 스킨?
띠동가.
나는 고양이일세. 야옹.
<laughs> 이게 고양인가?
야옹.
이거 고양이 눈이
오드아인데?
오도알지?
좀 특이하네요. 아무튼 초양이 고양이.
왜 그러세요, 스킨 만드신 분한테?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왜 저한테 그러시죠?
봐봐, 뒤에 봐봐, 뒤에.
왜요?
뒤에 봐봐.
왜요? 어?
뒤에 봐봐.
뒤에 보고 있어요. 왜요? 뭐가요? 공룡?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나
아, 뭐야,
공룡도.
뭔가 했네, 이거.
이거 내가 스킨 뭔지 알아.
사람이 안에 있네?
이거 그거임.
뭐예요?
공룡한테 잡아먹힌 사람.
공룡한테 잡아먹힌 스티브.
아,
먹히고 있는 중인 거지, 지금.
아, 저기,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
머리는 아직 먹지 못했어.
먹히고 있는 중이라뇨.
그니까.
네, 자, 다음은 각별님은 뭐예요, 이거?
<laughs>
저는 악어예요. 아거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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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거덕.
이거 악어구나. 오, 알겠습니다. 이 색깔이 되게 진하고 좋네요. 네, 다음 이거 코아님 뭐예요?
무슨 소리야?
<laughs> 색깔 되게 진하잖아.
저요?
진하고
되게 진해, 되게 진해.
저 뭐 같아요?
이거요? 이거 뭐지?
이거,
잘 모르겠네. 아로마딜로?
곰돌이?
저는 캥거루입니다, 캥거루.
강아지?
아, 캥거루?
캥거루?
아,
이렇게 한 대 때리면 죽어요.
아, 주머니가,
와, 대박스.
한 대 때리는데 왜 죽죠? 캥거루인데?
복서다. 킹 복서다.
캥거루잖아요, 캥거루.
복서. 아.
이렇게.
<laughs> 주먹
<laughs>
난 크리에이티브 모드 써야지.
엄청 세네. 네.
깝치면 오늘 다 그냥 아작 나는겨.
뭐라고요?
<laughs>
<laughs>
아무튼 저희가 이렇게 동물 스킨으로다가 이제 육하원칙 조각 배틀을 할 건데요. 육하원칙이 뭘까요? 저기 적혀있는 거 해석하실, 코아?
아이씨.
휴, 다행이다. 나 아니다.
수현이가 없어. 자, 후, 후,
후.
전화해서 물어보면 안 돼요?
후, 아니야.
전화하자, 전화하자.
저건 사탄이다.
전화 찬스, 전화 찬스, 전화 찬스, 전화 찬스, 전화 찬스.
사탄이다.
진짜로 전화하자, 진짜로, 진짜로.
알았어. 내 전화할게. 전화해볼게.
지금 핸드폰 가지러 갔다, 핸드폰 가지러 갔다.
아, 내가 전화할게.
<laughs>
절대 안 받을 것 같아.
걸었어. 걸었어.
아, 수현아.
네.
아, 나 뭐 좀 물어봐도 돼?
뭐요?
스피커폰으로 해. 안 들려.
육하원칙 있잖아.
네.
그 who가 뭐야, who?
누가?
When?
언제?
How?
어떻게?
Where?
어디서?
What?
무엇이?
Why?
왜요?
Why?
왜?
네, 아, 수고하셨어요. 영어 전문이시라 저희 잠깐.
역시 영어 전문가 수현님의 자문을 구한
역시 영어 전문!
왜 갑자기 점심시간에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영상입니다.
<laughs> 아니, 지금 촬영 중인데 이게 영어가 나와가지고 영어 전문 수현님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뭐 전화한 거예요. 네.
예, 예.
예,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Have a good, good lunch.
예, thank you, thank you.
수고 bye bye.
Bye bye, 예.
바이빵. 오케이. <laughs> 진짜 악독.
역시 영어는 수현이지.
네, 영어는 수현이야. 여기 수현이가 영어학원도 다닌다 그랬고, 뭐, 굉장하죠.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네, 오늘의 육하원칙 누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에 맞게 조각으로 이제 조각을 건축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이거
네.
네, 여기 발색
발차기 앞에 이거 다 뭐야?
이거 누구예요?
너 코아 오빠 아니야, 코아 오빠?
이거 코아가 만든 거야.
이건 코아입니다.
아, 이거 코아인가? 아, <laughs> 코아구나. 네, 누가를 뽑으세요.
내가 먼저 뽑는다, 내가 먼저 뽑는다.
네, 말하면 안 돼요.
내가 누가 나. 아!
자기만 알아야 돼요. 이따가 확인하게.
뭔 소리야?
뭐 왜 저래? 왜 샷건을 치는 거야?
뭐야, 저.
뭔데 그래? 뭐지? 자, 저도 뽑을게요.
어?
오케이. 나 이거 오케이. 자, 요 주제에 맞게 이제 건축하는 겁니다. 언제 뽑았어요?
뽑았어요.
오케이. 자, 저도 너 뽑아. 어? 언제? 오케이. 네, 나 괜찮은데 조합이 좀 되는데? 어디서 뽑아요? 어디서?
어디서 제가 먼저 뽑겠습니다.
오케이.
<laughs> 이제 내
야!
어?
걸작이다, 걸작, 걸작, 진짜.
아니, 쟤는 뭐길래 그래?
비키세요, 비키세요!
나는 괜찮은데? 오케이.
어디서, 에?
어디서? 어? 뭐지? 어디서? 아!
이거 누가 넣었냐?
이게 뭐냐, 이게? 아니, 알겠습니다. 자, 무엇을?
먼저 뽑으세요.
자, 무엇을 뽑으세요? 자, 초니, 오케이. 다음, 나!
다음 나.
이게 뭐지? <laughs> 이게 이상한데? 이거? 이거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자, 어떻게 뽑으세요? 어떻게?
뭐야, 버튼 없는데? <laughs>
네?
아, 버튼.
버튼이 없네.
넣어드림.
이거 도티거든요?
옆에서 넣어드림. 옆으로, 옆으로.
네. 이거 각별이었고요.
아니.
이거 초호였어요, 여러분. 네. 자, 뽑으세요. 요거.
아, 이거 옆으로 눌러야 돼.
아, 버튼이!
비키세요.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뽑았어요. 자, 다음 각별. 오케이, 코아. 자, 비켜봐. 어떻게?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아, 이거 괜찮은데? 좋아, 좋아, 좋아.
별론데?
자, 이 외는 있잖아요. 각자 가져가셔가지고 마지막에 이야기를 만드시면 돼요. 알겠죠?
아, 이게 말이 되는 거야, 이게. <laughs>
왜 이런 상황이 벌어졌는지 자기의 상상력을 발휘해가지고 이렇게 만드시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왜?
자, 됐어. 자, 이제 다 뽑았고요. 각자 진영으로 가서 뽑으신 육하원칙에 맞게 이제 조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동하도록 하죠. 고고싱. 자, 각자 진영으로 오셨나요?
네.
네.
네, 여기서 이제 자기가 뽑은 누가 언제 어떻게 무엇을 뭐 왜 어쩌고저쩌고 육하원칙으로 이제 만드시면 됩니다.
아, 이걸 어떻게.
네. <laughs> 잠깐만.
답이 없어.
얘가 이거 할 때 여기에서 이것을 이렇게 하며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아,
자, 뭐 잘 만들어 보죠.
어허.
뭐 할 수 있겠죠. 네.
어허.
<laughs> 저 왜 어허저리 거리는 거죠? 이거 하고 그게 이게 약간 없네, 이게 없는 게 있네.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오케이.
자, 이렇게. 아, 일단 나는 큰 맵부터 하나 만들어야겠는데, 다 써가지고.
큰 맵을 만든다고요?
그러니까 일단은 오늘 하루 종일 써야 될 것 같은데? 녹화?
뭐길래 그러지? 궁금하네 이거. 저는 이게 좀 필요하고요.
일단은,
오케이. 이거 좀 뽑아주고.
World Edit까지 사용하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
난 그러면 공룡을 쓰겠다.
<laughs> 저기요.
응?
일로 와봐.
저기,
벌써요?
와보세요.
어?
아니, 나는 이거
여기가 이렇게 함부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기반이 중요해서 그래.
기반이 중요해서?
나 이거 이렇게 거꾸로 된 역삼각형 커다란 거 하나만.
네.
디테일에.
그냥 이렇게 할까?
아, 거꾸로 돼.
그냥 이렇게 할까, 오빠?
역삼각형? 뭐지? 아이고,
자, 이렇게.
이거 만드는 거부터가 이게 쉽지가 않네, 이게.
자, 가져오고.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고.
아이, 뭐, 어떡해, 이거.
<laughs> 다들 노답이야, 지금.
<laughs> 아니야, 난 열심히 할 수 있어. 하고 있어.
다 멘탈 붕괴에 빠졌다.
나 시작하기 전부터 이렇게 하기 싫은 거 오랜만인 것 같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뭐길래 그래? 뭐길래 그러지? 주제가?
그걸 알려주면 안 되지.
어? 저는 뭐 차근차근 한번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우리도 차근차근 할 거긴 한데, 이게 어디서부터 차근차근 해야 될지 모르겠어.
뭐야, 이거? 뭐야?
어디부터 해야 돼, 이거?
뭐야?
오늘 조금 걸릴 것 같긴 하지만 이거 열심히 만들면은 또 금방 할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이렇게 넣고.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쟤는 왜 이렇게 신났죠?
진짜 신났네.
아, 신나게 노동해야죠.
<laughs> 어?
처음에 순간적으로 멜로디가 피자 요리사 부르는 줄 알았어.
그니까.
우리는 피자
아니야.
안 돼!
나라에 좋으면 좋다고 얘기해, 쵸우야. 너도 그거 부르고 싶었지?
아니.
부르고 싶었잖아. 다 알아. 여기다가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는 조각으로 못하겠다. 자, 제가 이제 무시무시한 건축물을 쌓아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보기만 하시면 돼요.
그다음에 하나, 둘, 아, 여기가 오케이.
안 보여요, 여기서.
좀 그럴싸하지 않나요, 여러분? 오, 그럴싸하시면 좋아요.
어? 도티특! 우리 안 보이고 시청자분들한테 물어보고 그럴싸냐고 물어본 다음에 댓글에 반응 별로 없음.
<laughs> 아니야, 댓글 반응 되게 많아.
<laughs>
무슨 소리야.
<laughs>
도티 특이라니 무슨 내가 종특이야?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자, 여기다가 하고.
제가 이것도 이제 딱 이게 딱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넘날스 귀여운 거.
도티특! 한 번씩 넘날이라면서 단어 말함.
<laughs>
<laughs>
인정합니다.
제 특징 파악하지 말아주시죠. 둘, 셋, 여, 일곱.
몇 초 뒤. 여러분, 이거 누가 봐도 이거 아닙니까?
야, 여러분 이거 누가 봐도 이거 아닙니까, 진짜?
<laughs>
<laughs>
이거 진짜 누가 봐도 이건데?
너무 맞춰버렸죠?
어? 누가 봐도 이건데? 누가 봐도 누가 봐 먹을래? <laughs>
아, 배야! 아! 각별 코아 초우특 이럴 때 웃어줘서 나중에 그 뭐 하나 먹음.
미쳤나봐. <laughs> 미쳤나봐.
<laughs>
진짜. 잠깐만, 여기가. 야, 이거 되게 되게 한 땀 한 땀 힘든 작업이야.
자,
나는 되게 장인 정신으로 한다고 WorldEdit 이런 거 안 쓴다고.
모르는 게 아니라?
<laughs>
<laughs>
코아야, 너 오늘 왜 그래? 너 이게 너 오늘 전투력 무엇? 어?
저 오늘따라 조금 확 올라갔어요, 지금. 뭔가 칼 들고 싶은, 칼 들고 있으니까, 지금.
전투력 장난 아닌데? 이렇게 하고. 아, 진짜 왜 저러는 거야?
아, 뭐야?
왜 이렇게 좋아해?
누가 간지럽혀요? 옆에서?
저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각별 저렇게 웃을 때마다 너무 무서워요.
아, 좀 무서워.
이상한 행동하고 있을까봐 너무 무서워요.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어? 그러니까.
I'm the genius.
Top class?
힙 한번 나버렸어.
노블레스. <laughs>
오케이. 여기를?
이게 왜 스킨 왜 이래, 이거.
아! 아! 아!
예! 예! 예!
아! 뚫렸어!
예!
뚫렸다고! 우리 애기 뚫렸다고! 우리 애기 여기. 칼빵.
저런.
아, 이제 여기다가.
<laughs>
한 요 정도 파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저 왜 저러는 건데, 진짜 도대체가?
코코.
진짜 뭔데?
제가 그냥 각별이나 이것만 물어보고 싶어. 방송 가능해?
에이, 아니, 아니, 가능해. 위험한 건 아니야.
확실하지?
그냥 웃겨서 그래. <laughs> 아, 이게 뭐야, 진짜.
<laughs> 잘 만들었다. <laughs> 나 오늘 진짜 오늘 내 작품 왜 이렇게 마음에 들지? 좋아요. 아주 아주 좋아요.
안 마음에 든 적 있었어요?
어? 아니, 오늘 유난히 마음에 드네.
<laughs>
이렇게 들어가고.
나 무서워요. 도티님, 나 진짜 무서워요.
어? 아, 왜요, 무슨 일이에요?
아, 도티님, 아, 각별님 저러는 거 너무 무서워요, 진짜.
저도 그래요. 네. 네, 여기 쪽으로. 이 색깔 별론디? 아, 이거 이런 색깔도 가끔
아, 뭐야. 내가 사람 만들고 있어. 내가 그거 DM에 적어준 거 그것만 만들어주면 돼.
이게 시금치를 잘못 먹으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뭐, 시금치 잘못 먹어서 설마 헐크?
여기 그룹엠 부르면 되나, 그룹엠?
어? 그러면 없을걸요?
아, 오늘 그룹엠 없어?
어.
에이.
어?
있는 거 같은데요?
그룹엠아!
아, 그래.
이게 그거거든?
아, 그러면 있어. 찾아서 반가워하는 거 봐.
<laughs>
이게 그거거든? 이 밑에
바로 시키는 거 봐. 바로 시켜. 바로 시키는 거 보소.
반찬 좀 만들어.
아, 됐다, 됐다. 야, 잘 만들었다. 오케이.
와, 진짜 잘 만드셨다. 와, 뭐야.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laughs> 이제 제가 요거까지 했거든요.
와.
요거, 여기, 이거. 그 다음에 이거 못했고, 이거 했고, 아, 이거 해야 되네? 아, 이거 얼굴을 그럼 건드려야 되는데? 오케이.
안녕하세요.
뭐야, 영어 전문가잖아?
Hello?
영어 전문가다, 영어 전문가.
아, 왜 오셨어요? Nice to meet you.
뭐 물어볼까? 뭐 물어볼까, 이번에?
<laughs> 뭘 물어봐. 어, 여기.
짜증나.
자, 여기다가.
<laughs> 진심이었다.
저희 수현님.
네.
수현님? 아, 그 애플이 영어로 뭐야, 애플?
애플이요.
<laughs>
아이폰!
우와.
아니, <laughs> 도대체.
오!
저 나가 있을게요.
이야, 이야.
<laughs> 녹화
아, 예, 예, 수고하세요. 여러분, 이거 딱 봐도 이거 맞죠? 이거 맞잖아요, 이거. 나 이렇게 생겼는 것 같은데? 이거 얘 맞는데? 잠깐만, 이거 맞잖아. 딱 봐도 그렇게 이건데? 아. <laughs>
자, 확인, 자, 막, 누가, 언제, 어디서.
이거 너무 옆에 있는데? 이게 약간 붙어 있어야지, 여기 옆에. 어? 아, 이거 좀.
나도 한번 확인 한번 해야겠다.
이거 딱 보여, 이거 멀리서 보면은 그럴싸하죠, 여러분? 이거를 좀 몇 개 더 만들어야 되나?
<laughs>
아, 이거 복사 붙여넣기 하고 싶다. 이거 복사가 안 되네, 이거. 아. 이거 복사 돼요? 요 덩어리째로? 복사 안 되죠? 오?
저 완성이요?
오, 되네?
저도 완성 아까 했어요.
어떻게 복사했어? 어떻게 했지? 오, 이거 한 3개만, 여기 하나만 더 설치해주세요. 아, 이게 되는구나. 해, 다 했다. 해, 오늘의 작품. 아, 기념사진 하나 찍어야겠다.
에, 불안하다.
기념사진 찍어야겠다. 이거 솔직히 너무날 잘했다.
불안하다, 불안하다.
여기다가, 찰칵.
자, 저희가 이제 다 만든 것 같아요. 네, 못하신 분 없죠?
네.
네.
네, 그러면은 육하원칙 조각 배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아 거부터 가볼게요. 네.
네.
자, 코아한테 TP 할게요. 자기 진영에 계시나요?
네.
네, 허쩌! 다른 거 보면 안 되니까.
자.
어디에요, 어디에요? 어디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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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아, 여기, 여기, 여기.
뭐야, 이거?
오케이. 자, 일단은 이거 뭐야?
도티 할아버지 버전 같은데?
이거 난데?
응? 그러고 노리고 말하는 거 아닌딩?
그러게 할아버지네?
난데 왜 이렇게 벗겨졌지?
돌아버지.
약간 이마도 까지시고.
자, 일단 들어볼게요.
<laughs>
누가 뭘 뽑았는지부터 한번 쭉 나열해 주세요. 저희가 추리해볼게요.
우리가 먼저 맞춰봐야 되지 않을까? 한번?
아, 그런가? 그러면은 도티, 나이든 도티가 저기 경찰서인 것 같아요.
응.
경찰 디테일 봐, 이거.
경찰서.
경찰서 앞에서 피자송을 부르니 해도 기뻐하고 경찰차가 삐용삐용. 아니, 뭔 소리야 이게.
<laughs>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거.
왜 갑자기 노래를 부르는 거야?
니는 피자다.
우리는 피자 나라의 피자 요리사.
근데 이거 다리 찢기가 거의 이거, 뭐야, 이거 발레리나 수준인데?
거의 뭐 신체 나이는 30대인데?
예술이야.
이분?
자, 정답은
30대에 이 정도 돼?
네.
할아버지가 경찰서 앞에서 막 일어나서 가다가 기분이 좋아서 발로 댄스 파티 하는 거임.
할아버지가 경찰서 앞에서 막 일어나서 발로 야, 이게 되게 어렵게 된 할아버지 경찰서와 막 일어나서 파티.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이러시면 안
아, 바로
어르신.
됩니다!
<laughs> 야, 이거 바로 일어나서 이거 침대인 거야?
어르신, 경찰서 앞에서 누워 계시면 안 됩니다.
아니, 여기서 노숙하시면 안 된다고 저희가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그게 제가 약주 좀 했어.
집이 어두세요, 어르신.
요즘 날이 좋아가지고 말이야. 어?
근데 이게 사실 할아버지를 머리부터 만들고 이제 눈을 만드는데 너무 뭔가, 눈이 살짝 도티님 닮았는데?
네.
해가지고 붙어보니까 너무 도티님처럼 잘 돼가지고.
야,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근데 넌 진짜 잘한다. 입체적으로.
노린 게 아닙니다. 노린 게.
자, 아무튼 이게 침대입니다.
자.
막 일어나서 이 도티 할아버지가, 네, 머리가 성성 빈 할아버지가 경찰서 앞에서 신나게 댄스 파티를 하는. 저 근데 이게 이 도티 할아버지는 이 나이가 많이 드셨는데도 옆에 짝이 없네요. 이게
네, 뭐.
그러네요.
좀 슬프네요. 아, BGM 치워!
잠깐만!
빨리 슬픈 BGM 치워!
잠깐만!
슬픈 BGM.
왜?
왜요?
이마가!
아! 네!
아이고!
다시 채워드렸습니다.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아무튼 네, 솔로 우리 도티 할아버지께서 경찰서 앞에서 댄스 파티하는 이 해는 뭐예요? 해는?
아침이라고. 아침이라고.
아, 일어났기 때문에. 아, 막 야, 디테일 봐. 야, 할아버지 그 바른 생활 하시네.
표현력 대박.
네, 알겠습니다. 그 왜요? 왜? 왜가 기분이 좋아서?
기분이 좋아서, 왜가 기분이 좋아.
이게 왜거든요. 기분이 좋아서.
응, 응.
알겠습니다. 네. 자, 아무튼 코아님의 작품이었고요. 이 친구 되게 잘 만들었네. 자, 다음 이제 쵸우님한테 가볼게요. 쵸우님. 오케이, 왔다. 뭐야 이거?
응, 나 잠깐만 오지 마봐.
어? 이미 왔는데요?
이미 왔는데?
아, 나 그거 종이랑 이거 책 준비가 안 됐는데.
어? 아, 종이랑 책이요?
아? 아,
어.
준비하세요.
그건 그냥 내가
지금 넣으세요. 넣으세요. 저희가 이거 추리하고 있을게요.
우리가 풀고 있을게. 쭉 풀고 있을게.
야, 이거 뭐냐? 잘 만들긴 했는데 이게 원숭이인데 원숭이? 근데 이 원숭이도 나인가? 아니, 기분 탓인가?
잘 만들었다, 미니미니하게.
아닌데, 오빠 아니에요! 오빠 아니에요!
저 아니죠? 아, 알았어요. 누가 그래요?
<laughs> 되게 뭐라 하네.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저분은 우리가 그렇게 함부로 말할 만한 대상이 아니라고요, 이분의 이야기를
야!
야, 이거 바다네?
들으면 이제 눈물이 날지 몰라요.
얘 왜 이렇게 잘했어? 바다? 이거 갈매기야? 이거 갈매기?
아니, 파도잖아!
우와! 파도, 파도.
아, 파도야? 오, 이거 아, 갈매기인 줄 알았지.
아니, 갈매기라니.
갈매기요?
부메랑인가? 부메랑? 야, 이거 등대인가? 그럼 등대?
그런가 봐, 등대네.
이거 왜 이렇게 잘 만들었지? 총알 이거
와, 대박이다, 얘.
정답, 정답, 정답!
뭔데?
여기 안에 봉인되어 있던 사악한 괴물을 세 가지의 등대로 부활시키는 거임.
아, 이게 그 약간 신전인가?
아, 봉인.
신전?
신전 같은, 봉인된 신전 같은 느낌.
신전과 진행해. 신전에 보물이 숨겨진 바다 신전에 원숭이가 네.
이제, 잠깐만, 잠깐만!
왜요?
뭔데?
이거 삼각김밥 아니야?
아, 삼각김밥인가?
어? 그런데?
아, 그러네. 아니, 참치마요인가? 아닌데 이거 시커.
이거 잡아가지고 뜯는 거잖아.
어, 뭐, 그렇다.
아, 그러네.
진짜로.
자, 여러분, 이 이야기의 비밀 밝혀집니다.
아, 응.
책을 읽어보십시오.
책을요? 제가 읽어볼게요.
세 개 있어?
책이 있네. 자, 읽어볼게요. 아, 이거 뭐야, 이게?
빨리 읽어보세요!
자, 일단 그걸 뭔지 알려줘봐요. 뽑은 게 뭔지.
저는 선생님, 멸망 1초 전, 버뮤다 삼각지대, 패러글라이딩, 격렬하게입니다.
응. 오, 자,
뭐야, 그 타로 다 안 이어지는 주제.
뭐야, 이거.
뭐지 이게? 전혀 감이 안 오는데.
아니, 잘 이었어요!
아, 이거 패러글라이딩이구나.
한번 읽어보세요, 저의 이야기를.
이거 읽어볼게요. 자, 오랫동안 어둠 속에서 세계를 지배하던 어둠의 조직, 안 팔리는 삼각김밥파. 대한민국의 한 고등학교
명란마요구나.
역사 선생님은 중간고사를 위해 역사책을 보다가 그들의 실마리를 찾게 된다. 점점. 이 사실을 알게 된 삼각김밥파는 선생님을 암살하려고 하고, 암살이에요. 결국 <laughs> 선생님은 중간고사 시험지만을 챙긴 후 몸을 숨긴다. 뭐 시험지가 이렇게 중요한 거였어? 자기 생명보다?
아, 시험지 완전 중요하죠!
대박이네. 오호. 그리하여 조직의 존속에 큰 위협을 느낀 삼각김밥파는 자신들이 꾸미고 있던 세계 멸망 계획을 앞당겨. 여기 세계 멸망이 나오는구나. 핵폭탄을 쏘려고 한다.
네.
핵폭탄?
갑자기?
하지만 <laughs> 몸을 숨긴 채 여러분 이게 급하게 쓰다 보니까 좀 오타가 있어요. 삼각김밥파와 싸우기 위해 준비한 역사 선생님은 패러글라이딩을 타고 그들의 본거지인 버뮤다 구역으로 침입한다. 이게 역사 선생님이었어? 원숭이가 아니라? 어?
역사 선생님이세요. 우리 영웅, 이 세계를 지킬 영웅님한테
아, 미안해.
설민석 선생님!
원숭이라뇨. 선생님!
아, 이게 삼각지대라서 이게 등대가 세 개 이렇게 있는 거 삼각형이구나.
아, 그걸 표현한 거고.
네.
아,
이 바다도 삼각형이네.
드디어 멸망 1초 전 역사 선생님은 무사히 세상을 지켜내고 중간고사를 치를 수 있을 것인가? 선생님, 멸망 1초 전 버뮤다 삼각지대. 아, 이렇게 있구나. 네. 네, 아무튼 버뮤다 삼각지대라서 삼각지대.
이거 입느라고 머리 빠지는 줄 알았어요, 저.
그러니까 이 스토리 잘 만드셨네. 아무튼 버뮤다 삼각지대라서 삼각김밥이 나온 거죠? 키워드는 없는데.
네.
네, 삼각김밥 이거 잘 뜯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옆으로 김이 뜯어지면 안
네, 이거
응.
돼요.
찢어지면 안 돼요.
맞아요. 그래서 여기
나 배고파가지고, 아, 이거 되게 맛있게 생겼네. 한번 보고 있었는데, 뭐라라?
그래서 이거 안 팔리는 삼각김밥파 본부에 이 위쪽에 이거를 이렇게 쫙 뜯으면 여기서 핵폭탄이 와 발사되는 거지.
네. 아, 여기서 이제 핵폭탄이?
이거 막으려고 지금,
아, 그 여기서 핵폭탄이 발사되는 걸 몸으로 막으시는 거네, 이분이? 이렇게?
그런 거지.
아이고, 선생님!
중간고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중간고사를 위해서.
여기 가방 앞에 매시 가방 속에 시험지 들어있는 거잖아요. 중간고사 시험지.
영화 평점 3점.
네.
스토리는 좋으나.
네.
<laughs>
네. 우리 이동진 씨 모셔가지고 한번 이 스토리에 대해서 진지하게 한번 이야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아무튼 뭐 알겠습니다. 네, 잘 만드신, 일단 퀄리티가 좋아. 여기 등대도 그렇고요. 이 삼각지를 표현한 것도 그렇고 바다도 그렇고 이 선생 패러글라이딩까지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맞아.
대단해.
야, 진짜 인정, 인정. 이거 진짜 인정. 네, 스토리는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평가하시고요. 다음에 제 거 갈게요, 제 거. 자, 일단 제가 뽑은 게 고양이, 그리고 화장실이 급할 때 모아이 석상 땀을 흘리며 영상을 본다 거든요. 네.
뭐라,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만.
자, 고양이 화장실이 급할 때 모아이 석상 땀을 흘리며 영상을 본다.
네. 네.
네, 요거예요.
이거 그냥 이거 나열되어 있는데?
그냥 1차원인데?
고양이.
아니, 1차원이 0차원인데?
<laughs>
표현이?
아, 뭐야. 나는 이거 다 이어야 되는 줄 알고 막 거기서 막, 아, 이거 스토리를 어떻게 하지?
어? 아니요, 아니 스토리를 만든 거죠.
아, 그니까.
저도 보세요.
근데 이거 모아이 석상 맞아? 이거 포켓몬스터 나오면 디그다 아니야? 디그다 이거?
아, 이거 도하루방이야, 도하루방!
아, 무슨 소리, 모아이 석상!
이 징징이야, 징징이!
이거 코 튀어나온 거 안 보여요? 모아이 석상 이거?
피노키오잖아, 피노키오. 아까 피노키오가 이랬어 왔구나.
아, 무슨 소리예요? 자, 제가 설명해드릴게요. 이 냥캣이 이제 유튜브와 콜라보를 한 건데 이 영상을 보고 싶은 고양이에요. 아주 귀엽죠, 고양이가? 네.
따라다따 따라다라다라다라.
근데 이 고양이가 지금 도티TV가 업로드됐다는 소식을 듣고 막 달려가는데 배가 너무 아픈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좀 약간 나온 거죠.
네. 아.
저기 끝에 보이세요? 이게 어제 먹은 건데
아, 뭐야, 그거. <laughs>
아, 냥개 뒤에서 나오는 게 그거였어?
이게 너무 이제 도티TV가 너무 보고 싶은 마음에 지금 피똥을 싸고 가고 있어가지고 빨강색이 여기 있는
아.
네?
거거든요.
뭐라고요?
아.
그래서 냥캣이 피똥을 싸는데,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예?
네. 그래가지고 이 냥캣이 사실 이 모아이 석상을 지키는 수호신이에요.
네?
근데 이 모아이 석상 있는 곳이 와이파이가 안 터져.
아니, 무슨 유튜브 본사 지키려면 유튜브 본사를 지켜야지.
그래가지고
모아이 석상을 왜 지켜요?
이 모아이 석상의 이게 수호신이야, 냥캣이. 근데
진짜 다행이다. 내가 정상적인 걸 뽑았구나.
도티 유튜브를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이 땀을 삐질삐질 이제 흘리면서 와이파이가 잘 터지는 곳으로 지금 이동하는 중인 거죠.
내가 도와줘야겠다.
네.
구독 취소 누르면 됨?
마음이 아프다.
완벽하죠, 여러분?
네, 요 정도? 네.
<laughs>
그래서 이 영상은, 이 냥캣은 <laughs> 여기가 그 LG 그 LCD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어요. 이 냥캣에. 그래가지고 여기서 영상이 나옵니다. 자, 나와보세요. 여기 도티TV 상영회 하게. 자, 아, 야, 부시지 마.
<laughs>
야,
상어회,
상영한다!
야,
상어회.
공룡 나온다, 와!
도티TV 공룡 나오지 마. 출연하지 마. 아, 코아가 출연했네요. 네. 자, 코아 출연했고, 각별이도 출연했고요.
나도.
네, 오늘 무슨 콘텐츠지?
사실 코아TV, 각별TV였던 거임.
무슨 콘텐츠지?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모아이 석상을 지키는 수호신 냥캣이 피똥 싸면서 땀 삐질삐질 흘리고 도티TV 보러 가는 이야기입니다. 네. 자, 괜찮았죠? 여러분? 어때요?
예.
네, 넘날스 괜찮았죠?
예.
냥캣이 귀여워서 별점 6점 드리겠습니다.
네. 냥캣 솔직히 잘 만들었어요. 넘날 귀여운 거.
잠깐만.
네.
점수.
5점 만점에 6점 드리겠습니다.
네. 아, 5점 만점 6점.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냥캣. 여러분들도 좋아요, 좋아요.
어떻게 200만 구독자를 찍은지도 모르겠다.
좋아요. 네. 좋아요 한 번씩.
<laughs>
좋아요 한 번씩. 네, 한 번씩. 꾹꾹. 네. 꾹꾹 눌러주세요. 네, 자, 그러면 마지막 작품 우리 각별님 거 보러 가죠. 네.
나, 엄청
자.
제 거는 그냥 멀리서부터 그냥 오면 돼요.
커다랗던데.
아, 뭔데? 나 아까 살짝 봤는데. 야, 이게 뭐야? 어? 이게 뭘 왜 조각을 안 하고.
여기서 murder해도 되겠다, murder.
이게 뭐야 이거?
정답, 정답, 정답!
조각으로 표현하기에는 너무 컸어, 주제가.
이거 두바이에 있는 빌딩 아니야? 두바이에 있는 빌딩?
정답, 정답, 정답!
두바이라뇨.
정답 뭔데요?
정답 뭐.
63빌딩에서 공룡이 눈물을 흘리면서 먹는 만두.
이게 뭔데? 아, 63빌딩. 아, 여기 위로 올라가야 돼?
아, 비슷해. 하지만,
위에 있어?
위에 뭔가 있어.
이거 봐. 여기 힌트야, 이게 힌트야.
아, 여기 있네. 어?
와!
뭐야? 어? 정영준이 뼈만.
눈물을 머금고 뭔가를 먹는데?
아, 63빌딩에서 조난당한 거야.
이거
그래가지고 뼈밖에 안 남은 거지.
뭐 무슨 김치 표류기야?
개구리같이 됐어. 공씨표류기.
김치표류기.
공씨표류기. 그래서 뭐라도 먹으려고 지금 이 날아다니던 비둘기를 잡은 거야.
근데 이건 뭐지?
그래서 털 다 뽑고 지금 비둘기 먹고 있는 거지.
근데 이건 뭐지?
비둘기라니, 이거 밥이야,
여기 책
콩 아니야?
밥.
같은 게 있는데?
아, 밥이야?
책?
이거 책이 있네?
이거 최근 도티님이 이거 빨리 컨텐츠 만들어 오라고 지금 공룡이가 적는 거임 지금.
이거. 아, 저 무슨 소리세요? 이거 그거!
공룡 학창시절, 학창시절.
컨텐츠 노트임.
공룡의 학창시절?
어.
어?
학창시절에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아, 수학여행에서 뭐
아, 정답, 정답, 정답!
이건 뭐야?
조난당한 거예요, 지금?
반찬? 이게 반찬인가? 이게 반찬? 이게 뭐야?
정답!
반찬, 맞아요, 반찬, 맞 김치야, 김치.
김치네, 김치.
학창시절 공룡이 수학여행으로 63빌딩 왔는데 어떻게 가야 되는지 몰라서 옥상 올랐다가 포류가 된 거임.
어. 아, 표류가 된 거야?
그래서 도시락 싸왔던 김치랑 이거 같이 먹는 거임 지금.
아.
도시락을 김치랑 밥만 싸와요?
여기 표지판이 있어, 표지판이. 한화. 한화? 아,
맞네, 맞네, 63빌딩.
맞네, 23빌딩 맞네.
한화! <laughs> 63빌딩. 야, 이거 디테일, 이거 10점 드립니다, 10점.
<laughs>
야, 한화.
자, 이거 비워야 돼, 비워야 돼, 이거.
63빌딩 하나고, 야, 여기 비오니까. 우와, 조명 봐봐. 우와, 멋있다.
자, 이거 알려드릴게요, 정확하게.
네, 일단 뭘 뽑았는지 좀 알려주세요. 불러주세요.
정형준이 수업 시간에
정영준이 수업 시간에
63빌딩 꼭대기에서
63빌딩 꼭대기.
밥을 먹는다.
밥을 먹는다.
매우 슬프게.
매우 슬프게.
그래서
아.
야, 나 비슷하게 맞췄네?
눈물을 흘려가지고 이 눈물이 한강으로 흘러들어가고 있어.
야, 그래서 이게 눈물이 이게
아, 한강의 탄생설화야, 이거?
야, 거의 한강신화네, 한강신화.
그러니까 이거 한강에 와보시면은 이제 정영준 눈물에 이제 오징어들이 살고 있어요.
아, 그래서 밑에 오징어가 있었구나.
아.
짠물이니까.
그러네.
바닷물이라서.
저희 근데 왜 이렇게 공룡이는 앙상한 거예요?
아.
귀찮아서 그런 거예요? 아니면은 뭐 의도가 있는 거예요? 이거 약간 각별님 아닌가요? <laughs> 죄송해요.
저기요?
아, 죄송해요. 이거 왜 그런 거죠, 이거?
아, 귀찮아서.
아, 귀찮아서?
예, 관절을 표현하기 귀찮아서.
네.
아,
네, 아무튼.
에이, 각별님, 뭔 소리예요.
그리고 외에는
에이, 공룡이 이렇게 나가냐, 우와! 공룡!
공룡아!
아, 공룡 팔 잘랐어!
공룡이! 아무튼 잘 만들었네. 공룡도 잘 만들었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기요?
네, 이게 수업 시간에 표현하려고 이 책을 만드신 거예요?
그런 것 같아.
네, 그리고 이제 같이 먹을 친구가 없어서 이렇게 따로 올라와서 먹는 겁니다.
네.
야, 공룡이한테 왜 그래?
여기까지? 야!
비밀이야, 그거!
여기 올라가다 점심시간 끝나겠다. 어?
아니요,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아, 엘리베이터.
있잖아요.
고속 엘리베이터? 아.
아, 안 가보셨구나?
네, 알겠습니다.
에헤이.
에이.
네, 아무튼 잘 만들었네요. 네, 요렇게 해서 각별이 것까지 봤고요. 다 이쪽으로 오세요. 네, 너무 슬프니까 우리 이렇게 비가 오는 상태로 클로징 하죠.
아!
네.
아, 딱 괜찮네.
아, 비가 온 상태로?
딱 괜찮네.
나 그럼 여기에서 한다.
다시 옮겨할게요.
슬프게, 슬프게. 어!
나 보이지? 나 보이지?
이거 그러니까 좀 다크 해야 되니까 어둡게 밤으로 바꿀게요, 또.
공룡, 보여, 보여, 보여. 네, 알겠습니다. 네, 공룡 머리. 공룡 머리 이거 맞네. 자, 아무튼 오늘 여러분 저희가 조각 콘텐츠를 좀 업그레이드해서 육하원칙 컨셉으로 진행을 해봤는데요. 네, 너무너무 재미난 내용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특히나 그 안 팔리는 삼각김밥파 이야기는 제 생각에는 약간 출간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너무너무 재밌네요. 기대되고요. 과연 1초 전에 세상을 구한 우리 선생님의 이야기는 어떻게 될지 초우님한테 개인적으로 뭐 물어보세요, 여러분. 네, 자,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조각 컨텐츠 마무리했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히히.
다음에도 또 재미난 컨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죠. 그럼 이만 뿅 안녕.
안녕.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